이번 이야기는 무서운 이야기. 군대에서 한 번쯤 들었을 무서운 이야기. 군대에서 한 번은 들었을 만한 뻔한 무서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알고 계신 이야기일 수도 있고 뻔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재밌게 봐주세요. 정병장은 오늘도 기분이 좋지 못한가 보다. 아침부터 씩씩 성난 표정으로 일과를 하고 있다. 뭐? 니 뭐가 그리 똥 씹은 표정이고 햄버거한테 깨졌나? 아, 글쎄 이병장님, 오늘도 또 가위 눌렸다 아닙니까? 정말 미치겠습니다. 그만 니가 뭐 좋다고 그리 밤마다 괴롭히는데 니 죄진 거 있나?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처럼 착하게 산 사람도 없지 말입니다. 밤마다 그년 내무실 복도에서 희죽희죽 웃는데 그것보다 시퍼런 손으로 제 머리를 쓰다듬단 말입니다. 내가 해보란 건 해봤나? 베개 밑에 바늘 같은 날카로운 거 두고 자라 했잖아. 정병장은 잔뜩 찌푸린 얼굴로 돌멩이를 걷어찬 후 앉으며 말했다. 그것만 해봤겠습니까? 불교 군종병한테 얻은 염주도 두고 잡았고 별 지랄 다 하는데도 찾아온단 말입니다, 그녀는. 아 그래, 너 우리 소대 새로운 신병 알고 있지? 허약하게 생긴 그놈 말입니까? 봤지 말입니다. 그래, 그 금마가 무당집 아들이 있나 본데 금마한테 가서 한번 물어나 봐라. 혹시 아나? 무당집 아들이 귀신이라도 잡아줄지. 내가 그렇게 말을 하니 앉아서 담배를 피던 정병장이 꽁초를 떨구고 일어나 조용히 날 쳐다봤다. 아니, 째려본다고 해야 하나. 가오가 있지. 막 들어온 이등병 찌끄레기한테 그런 말 못합니다. 나는 엉덩이를 툭툭 털며 자리에 일어났다. 야, 자존심이 밥 메워주고 귀신을 쫓아주냐? 지금 당장 급한 놈이 누군데? 아, 또라이 자식. 알았어. 내가 일 끝나고 한번 물어봐 줄게. 정말이지 말입니까? 딴 말할 게 없습니다. 그렇게 다짐을 받아내고 일과가 끝나고 개인정비 시간이 되었다. 난 삼소대 문 앞에 서서 정병장을 불렀다. 야! 정인수! 나 지금 물어보러 갈 거다. 따라오려면 따라와. 정병장은 쭈삣거리더니 슬리퍼를 끌며 졸졸 따라온다. 내무실 안으로 들어와 줄 살피더니 정병장의 눈이 신병에 꽂힌다.
야, 막내야, 일로 앉아봐. 뭐 좀 물어보자. 이병 김수현. 막내가 쏘살같이 옆에 앉는다. 생각해보니 솔직히 이런 거 물어보기가 좀 그렇다. 조금 후회가 든다. 저 다시 물어보기 좀 미안한데 니 진짜 무닥집 아들이가? 네, 맞습니다! 내 뒤에 앉아있던 정병장의 굳게 닫혀있던 입이 열리며 무슨 말을 하려고 하다가 다시 닫힌다. 그리고 내게 눈치를 준다. 아, 내가 물어볼 게 그건 아니었고 그 아는 놈이 그 밤마다 가위를 심하게 눌리는 임마가 있는데 혹시 가위 안 눌리는 방법이나 귀신 쫓는 방법 아는 거 있나? 막내가 얼굴이 약간 굳어지며 내 뒤에 있는 정병장 얼굴을 쳐다본다. 정병장과 눈이 마주쳤는지 고개를 떨구며 말했다. 그게 저도 정확히 아는 게 없어서. 난 중간에 말을 가로채며 물었다. 마, 그럼 정확하지 않는 건 있다는 거야, 뭐야? 막내가 내가 큰 소리를 내자 긴장했는지 허리가 꼿꼿하게 섰다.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 중에 흘려들은 게 있는데 엄지손가락을 다른 손가락으로 감싸주면 된다고. 뭐? 엄지를 감싸진다고? 네, 그 가위에 눌렸을 때 그렇게 하면 귀신이 또 도망간다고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막내는 엄지를 쥔 주먹을 보여주었다. 나 허탈하게 웃으며 겨우 이거야 하며 정병장을 보았다. 정병장도 기가 찬지 그대로 돌아가 버렸다. 마! 그냥 가나?
그냥 갈랍니다. 더 있어봐야 뭐합니까?
그렇게 허무하게 끝나는가 싶었다. 다음날 아침 주말이라 라면으로 아침을 때우는 나를 전병장이 헐레벌떡 뛰어와 말을 걸었다.
이병장님! 어제 뭔 일이 있었는지 알면 놀랄거지 말입니다.
아, 이 새끼야, 뭔 소린지 알아둘 수가 없잖아.
어제 신병이 해준 말 그대로 했는데 말입니다.
그렇게 전병장은 어젯밤 있었던 일을 나에게 들려주었다. 전병장은 한여름에도 모포를 목까지 뒤집어쓰고 잔다. 아마도 귀신 때문일 거다. 그날도 어김없이 귀신이 찾아와 정병장을 괴롭힌다고 했다. 서늘하게 웃으며 쳐다보는 귀신의 눈에 전병장은 신음조차 낼 수가 없었다. 창백한 손이 전병장의 까칠한 머리를 쓰다듬는다. 그럴 때마다 전병장의 등에서 소름이 돋는다고 한다. 그때 갑자기 머리에 스친 생각이 신병이 해준 말이 떠오르더란다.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 벌벌 떨며 손끝으로 신경을 쏟아부었다. 엄지손가락을 힘겹게 감싸쥐었다. 이런 식으로 정병장이 그렇게 말하며 잠시 말을 멈췄다. 아무 소리도 숨소리도 무슨 소리조차도 들리지 않는 무거운 공기의 고요함 속에서 아주 작은 목소리를 들었다고 한다. 쓸데없는 짓 하지 마. 네가 그런다고 내가 다시 안 올 줄 알아. 하얀 손으로 정병장의 머리를 움켜쥐며 말을 뱉은 후 귀신은 사라졌다고 한다. 와, 귀신이 니한테 처음으로 말한 거야. 섬뜩한데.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뭐? 정병장을 계속 말을 이었다. 가위에서 풀린 정병장은 머리가 너무 아팠고 잠도 오질 않고 흡연실을 찾았다고 한다. 그러면서 우리 내무실을 흘낏 봤는데 막내가 침상에 앉아있는 걸 봤다고 한다. 야,
너 안 자고 뭐하고 있냐?
잠이 안 와서 잠깐 앉아 있었습니다. 정병장은 그런가 보다 하고 막내를 흡연실로 데려갔다. 물어볼 게 있어서 그랬다곤 했지만 혼자 가기 무서워서 그랬다고 난 생각한다. 그러곤 정병장이 아까 전에 있었던 귀신 이야기를 막내에게 해주었다.
혹시나 뭔가 아는 게 있을까 하고 말했는데 신병이 엄청 놀라면서 자기도 가위에 눌렸다는 겁니다.
정말? 막내도 가위에 눌렸대? 막내가 놀란 표정으로 정병장에게 사실 자신도 가위에 눌린 후여서 침상에 앉아 있었다고 했다. 그리고 막내가 하는 마지막 말에 남아있던 잠기운마저 없어졌다고 한다. 자고 있던 막내 머리 위에 귀신이 찾아와 엄청 화난 얼굴로 막내 얼굴을 쳐다보았다고 한다. 그렇게 꼼짝할 수도 없게 된 막내가 움직이려고 하자 귀신이 입을 천천히 열며 속삭였다.
네가 알려줬냐?